자, 여기에서 보면은요, 우리가 이걸 찾을 수가 있는데요. 뭐냐면 여기에 이게 정적분 값이 주어졌잖아요. 이 정적분 값은 무슨 값이에요? 상수값이라고, 상수. 그쵸? 그래서 우리가 얘를 어떤 상수 k다라고 놓을 수가 있습니다. 이만큼을 상수 k라고 놓으면은 fx는 3x의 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2x 플러스 k다라고 쓸 수가 있는데 k라는 값이 누구야? 0부터 2까지 fx, fx가 이거잖아요, 지금. 그쵸? 그래서 얘를 갖다가 정적분을 하면 됩니다. 자, 이 값을 이렇게 정적분을 해보면 누가 나와야 된다? K가 나와야 된다. 그러면은 적분하면 3 곱하기 3분의 1 x의 세제곱, 2 곱하기 2분의 1 x제곱 kx, 0부터 2까지 하면은 k가 나와야 된다라는 거죠. 그러면 얘는 없어질 거고 얘도 이렇게 되는 거니까 8 마이너스 4 플러스 2k가 k가 되니까 k는 얘가 넘어가면은요, 이쪽 넘어가면은 마이너스 4가 됐네요. 그래서 k 값이 얼마다? 마이너스 4라는 값을 찾을 수가 있어서 k 값을 마이너스 4를 여기다 집어넣어서 이제 정리를 하겠죠. 자, 근데 fx가 여기 있고 gx가 이렇게 있는데 fx하고 gx가 이 관계가 성립하는 모든 자연수 x값입니다. 그러면 fx는 지금 구했죠. 그 다음에 gx를 지금 또 구하면 돼. Gx는 2x제곱 플러스 3x 플러스 2가 돼서 얘네들을 이쪽 넘기면 좋겠다. 왜? x의 제곱이 양수를 만들기 위해서. 그러면 얘가 넘어가면은 x의 제곱이 될 거고 마이너스 5x가 될 거고 마이너스 6이 0보다 작다. 3, 2 안 되네요. 6, 1이 되겠네. 6, 1 마이너스 플러스. 자, x에 대해서 아래로 볼록이고 여기가 6이라는 건 여기가 마이너스 1이라는 건인데 여기에 있어야 된다. 그럼 여기에 있으려면 어떻게 써야 돼요? X의 범위가 마이너스 1과 마이너스 1과 6 사이에 있어야 되겠죠. 여기 안에 있는 x의 값, x는 누구? 마이너스 1과 6 안쪽에 있는 자연수 값, 0, 자연수니까 1부터 시작했죠. 1, 2, 3, 4, 5네요.